안녕하세요. 양지꽃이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스위스 제네바와 프랑스 안시 사이에 있는 산타 마을인데요. 어른과 아이들 모두가 좋아해서 1년 내내 찾고 있다고 해요. 이곳엔 산타크로스와 엘프 그리고 마법사와 중세기사 또 요정들이 살고 있어서 오기 전부터 어떨까 매우 흥미진진했던 것 같습니다. 누구나 그렇듯이 어린 시절 크리스마스만 되면 가장 기다리는 것이 바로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이 아닐까요? 지금이야 아이들에게 산타 할아버지 선물 대신 아이들 머리맡에 놓아두는 아빠 산타가 되었지만요. 어린 시절에 행복했던 추억은 지금 이곳을 찾으니 감회가 새롭네요. 이곳에서는 산타 할아버지를 만날 수도 있지만 나같이 세월을 가득 담아버린 어른이나 갓 결혼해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부모라면 누구나 할 것 없이 호기심 가득할 만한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크리스마스와 관련한 아기자기하고 독특한 기념품들이 매장 한가득인데요. 내가 만일 이 부근에 살고 있다면 매일 하루에 하나씩 사서 집안 장식에 쓰면 좋겠다는 생각에 기분까지 흐뭇해지더군요. 우선 입장권을 끊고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서로 다르게 생긴 산타 할아버지 인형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미남 산타의 하얀 수염이 멋진 산타, 거기다가 입고 있는 산타 복장들도 패션의 첨단을 걷는지 진짜 멋집니다. 그런데 한 가지 공통적인 것은 모두가 선한 인상을 가지고 있어서 그 때문에 모두가 산타 할아버지를 좋아하는 게 아닐까요? 그 외에 크리스마스 때 사용하는 컵과 접시, 그릇, 또 예쁜 장식물들과 작은 액세서리들이 끝없이 많은 걸 보면 프랑스 살레브산 아래에 있는 이곳 산타 마을이 왜 그렇게 유명한지 이유를 알 것 같네요.
구경하면서 한국에서 크리스마스 시즌에 백화점에서 이런 방울들을 사려 했는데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사지 못했다가 생각하지도 못한 크리스마스 장식물들과 기념품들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 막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스위스 여행을 하면서 좀처럼 시간을 내지 못해서 이곳에 와보지 못했는데 오늘 이곳을 방문하게 돼서 고맙고 행복한 마음이었네요. 살 것은 많지만 아무래도 한국에 갈 때 가방의 무게가 초과될 수도 있고요. 또 부피가 문제가 돼서 우리는 작은 액세서리 3개만 달랑 사고 아이쇼핑만 1시간 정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양한 성탄절 제품들을 봐서 동심으로 돌아간 것처럼 기분 좋게 웃고 감동하고 말았죠. 산타크로스라는 말은 소아시아 지방 니케아의 파트라시에서 출생한 세인트 니콜라스 이름에서 유래됐다고 하는데요. 어린이들의 희망이자 우상인 산타크로스 때문에 모든 집의 부모님들이 산타 역할을 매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 크리스마스 이브에 선물을 기다리던 우리들에게도 지금은 아련한 추억이 되었지만 생각만 해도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며 행복한 미소를 짓게 되네요. 전 세계의 핀란드를 비롯해 여러 나라에서도 파견 나온 산타 할아버지를 볼 수 있지만 이것도 똑같이 산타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재미난 건 원래 산타는 빨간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제 눈앞에 검은 옷을 입은 산타가 나타나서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물론 이곳의 컨셉이겠지만 검은 옷을 입은 산타의 역할은 심술 맞은 아이들에게는 벌을 주고 선물도 안 준다니 아이들에게는 정말 무서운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 빨간 옷을 입은 산타는 같이 사진도 찍어주고 안아주고 선물도 주니까 얼마나 감사한 천재 같은 존재로 아이들에게 생각될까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에 관계없이 찾을 수 있는 이곳은요. 산타와 친근하게 기념사진도 찍을 수 있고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실외에 설치된 놀이기구에서 아빠, 엄마와 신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아이들이 매우 즐거워하는 것 같더군요. 그리고 실내에서는 크리스마스 때 가정에서 이제 파티를 하기 위해서 요리를 만들게 되는데 그 과정과 모습들이 실제로 이렇게 재현되어 있더군요.
크리스마스의 추억을 만드는데 그 광경을 보니 최고의 기억으로 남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동심의 세계를 그리워하는 나 같은 나이 먹은 아빠와 엄마들도 최고의 여행지가 이곳이 된 셈이죠. 세계 국제기구들이 많은 스위스는 한국 여행자들을 심심찮게 보게 되죠. 프랑스에 속한 이곳 산타 마을의 거리는 제네바 불과 한 10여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데요. 그래서 한 번쯤 스위스 여행을 하신 다음에 이곳을 꼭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추천도 드리고요. 이곳을 구경한 후에 프랑스 최고의 휴양지인 안시를 가시면 프랑스 남부나 중부 쪽의 여행지보다 훨씬 더 매력적이고 멋진 안시의 모습에 다들 감탄하게 되실 것 같아요. 꼭 한번 여행 오시면 좋겠습니다. 구경을 쭉 하다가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요. 아이들 젖병이 굉장히 많네요. 이게 뭐에 쓰는 건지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도 보이고 천장에 매달아 놓은 모빌이 아이들에게는 큰 세상이었을 것 같습니다. 커다란 곰인형 또 목각 인형들이 아이들과 어른 모두에게 감성을 자극하는 이곳은 산타에 관한 행사 외에 특별한 행사도 열리고 있다는데요. 산타 마을이라는 이름보다는 원래 그랜드 파크 엉딜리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 제가 말하는 산타 마을과는 차이가 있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 산타 마을로 제목을 정했으니까 이해를 해주시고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산타 마을엔 어른 반, 아이들 반반이네요. 그만큼 여기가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하지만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만큼 프랑스에서 유명한 여행지보다는 이런 소소한 여행지가 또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일 수도 있어요.
이게 애들 저물렸던 거 다 있는 거야?
보면 여기 배트맨 젖꼭지 뭐 유명한 사람들 그런 거 다 있고 저기 토니 파커 저기 농구 선수.
이거 진짜야?
어?
구한 거야? 아니면
그다음에 이거 호날디뇨 축구 선수, 존 웨인, 해리포터, 달톤, 그다음에 믹 재거,
아이, 모양을 만들었구만, 그렇게. 그렇게 만들었구만, 뭐.
듀퐁 이런 그다음에 슈퍼맨,
이것도 그렇게
재영 이거 저기 방앗간 잭 스파로우 이거.
잭 스패로.
어, 어. 투탕카멘.
아, 이집트 왕 투탕카멘.
그다음에 이거는 저기 안 보이는 사람 뭐라 그러지?
투명인간.
투명인간. 이건 나폴레옹.
나폴레옹.
어. 이거는 여기 프랑스. 그다음에 이것도 유명해 이거 프랑스 이거 영화 이렇게 뜯어가지고 막. 그다음에 루팡.
진열장과 액자로 전시된 젖병과 젖꼭지가 많았는데요. 알고 보니까 어린 시절을 자극하기 위해서 유명한 사람들이 나왔던 영화나 그 사람을 상징할 만한 것들을 모티브로 해서 젖꼭지를 만들어 놓은 건데 사실 이것만큼 기발한 아이디어도 없을 것 같습니다. 2층에 있는 전시실은 빼곡히 들어차 있는 크리스마스 관련 물건들로 보는 내내 기분을 좋게 했습니다. 이것 외에 보여드릴 곳이 꽤 많은데요. 편집을 하면서 싹둑싹둑 가지치기를 해서 아쉽지만 직접 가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정도로 끝내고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이곳은 외로운 사람들에게도 마음을 설레게 할 만한 매력이 있는 곳 같습니다. 아래층에는 기념품 판매점인 그레이트 샵이 있는데요. 거기서 장난감, 장신구, 과자, 사탕, 서적, 인형 같은 것들이 꽤 많았고요. 이것들을 성탄절날 치장을 해놓으면 집이 아름답게 될 것 같죠. 저도 이곳에 와서 욕심이 많이 났는데요. 하지만 여행 일정도 있고 또 집에 가기 위해서 많이 가져갈 수는 없으니까요. 다행인 것은 1년 내내 문이 열려 있어서 다음 여행에도 들릴 수 있어서 행복한 마음을 안고 그리고 갑니다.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 earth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him room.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heaven and nature sing. Joy to the world, the Savior reigns. Let men their songs employ, while fields and floods, rocks, hills and plains repeat the sounding joy, repeat the sounding joy, repeat, repeat the sounding joy.
크리스마스 파티에 등장하는 수많은 그릇들과 냄비, 프라이팬, 국자들 모습이 우스꽝스럽게 보이네요. 이제는 세상이 변했는지 성탄절의 의미가 점점 퇴색해져서 안타깝기도 합니다. 성탄절 새벽엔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캐럴송을 부르고 또 그러면 고단한 눈을 비비며 밖으로 나와 먹을 것을 주시던 어른들의 모습이 생각나는데요.
No more let sins and sorrows grow, no thorns infest the
그때마다 얼마나 즐거워했던지 이제는 그 기억들이 아름다운 추억으로만 남게 되어서 마음이 씁쓸합니다.
He comes to make his blessings flow.
그런데 이곳에 와서 보니까 그런 소중한 추억들이 새록새록 솟아올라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For as the curse is found, for as the curse is found, for as the curse is found.
이곳에 와서 모처럼 사진을 찍고 즐기다 보니 집으로 갈 시간이 되었네요. 10분여 동안의 짧은 동영상인데 재미있게 봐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He rules the world with truth and grace, and makes the nations prove the glories of his righteousness and wonders of his love, and wonders of his love, and wonders and wonders of his love.
다음 여행을 기대해 주세요.